안녕하세요. 모래소리입니다. 오늘은 칠월 솔로분들의 연애운에 대해서 리딩을 해볼까 해요. 칠월의 전반적인 연애운과 새로운 인연 같은 주변 상황들, 그리고 좋은 카드 이렇게 함께 리딩을 진행할게요. 셔플 진행하도록 할게요. 셔플 끝났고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평소 좋아하는 숫자나 머릿속에 그냥 떠오르는 숫자 말고 카드 셔플하면서 봤던 카드들 중에 더 눈이 가는 카드나 지금 카드 파일들을 눈에 담으면서 특히 눈에 가는 카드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너럴 리딩이니 가벼운 마음으로, 그리고 본인의 상황에 맞춰 편안한 마음으로 듣는 거 잊지 마시고요. 선택할 시간 드리고 바로 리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리딩 하도록 할게요. 우리 일 번 분들은 칠월 동안에 이제 솔로 생활을 정리를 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게 될 것 같아요. 가벼운 상대 말고 스쳐가는 사람 말고 이제 진짜 내 사람, 오래 만날 만한 괜찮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고 생각하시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에 괜찮은 사람은 있는지 꼼꼼히 둘러보고 혹시라도 소개팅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상대방의 조건이나 뭐 이야기들을 많이 들으면서 나름 자체 검열을 하시면서 주위 사람들을 알아보고 여러모로 연애를 새로 시작하시려는 움직임을 보이실 것 같아요. 그런데 전반적으로 풍요 속의 빈곤이라는 말이 많이 느껴지는데요.
이렇게 괜찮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여기저기 본인이 직접 움직이다 보니 사람들과의 교류도 많아지고 만나는 사람들도 많아져서 인맥은 넓어지는데 거기서 진짜 내 사람을 찾지 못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변의 커플들을 보면서 약간 왜 나만 내 사람이 없지? 다른 사람들은 행복하게 잘만 연애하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연애하기가 힘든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실상 주변에서는 우리 일 번 분들과 좋은 관계를 이어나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해요. 우리 일 번 분들이 마음에 안 든다기보다는 너무 일 차 검열이 심하다 보니 아예 그분이 제대로 된 심사도 받을 수 없다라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들어요. 카드의 배열이 약간 재밌고 좀 소름 돋게 나왔어요. 여기 이 윗줄은 우리 일 번 분들의 내면 상황에 대해서 카드를 뽑았고 밑에 줄은 우리 일 번 분들의 외부 상황 뭐 또는 주변에서 우리 일 번 분들에 대한 반응 이런 카드들을 뽑았는데요. 약간 다 대응되는 카드로 카드들이 나왔어요. 특히 여기 같은 자리에 각각 칠 완드, 구 펜타클이 나왔는데요. 이집션 카드가 일반적인 웨이트 계열과의 의미가 살짝 달라서 대응되게 각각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일 번 분들은 자기 사람을 찾기 위해서 내부 검열을 하면서 주변 사람들을 지켜보는 것이 우리 일 번 분들을 바라보는 이성분들이 보기에는 철벽으로 느껴지고 이미 혹시 다른 사람이 있는 건 아닌가? 라고 느껴진다고 해요. 일 번 분들이 스스로 나는 이번에는 정말 그냥 지나가고 가볍게 만날 사람이 아니고 완벽한 내 사람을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셔서 주변에서 보기에는 너무 철벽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고 해요. 여기 보면 주변에서 우리 일 번 분들과 이성적 관계로 발전을 시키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꽤 많아 보일 거라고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철벽을 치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으면서 아, 내가 마음에 안 드나 보네. 근데 저 사람 참 괜찮다 보니 그냥 지인이라도 친구로라도 남아있자라는 마음으로 우리 일 번 분들에게 이렇게 친구들만 많아지고 어, 지인들만 많아지는 느낌이에요. 물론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한 우리 일 번 분들의 노력과 마음은 이해가 가지만 오히려 이러한 조심스러운 마음이 좋은 사람이 다가와도 우리 일 번 분들이 좋은 사람을 못 알아보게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좋은 카드에서 뽑은 카드에서도 마음을 좀 가볍게 하라는 카드가 이렇게 세 장 모두 떴어요. 누군가를 검열하고 저 사람이 어떠한지 심사를 한다는 마음을 너무 갖지 마시고, 아, 물론 그 아무나 만나라는 뜻은 아니에요. 조금은 열린 마음으로 그냥 상대방과 함께 어울리면서 친구와 같이 좋은 사람을 알아간다는 마음으로 있으시면 정말 마음 맞는 좋은 상대를 찾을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순서를 바꿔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괜찮은 사람인지 확정을 내리고 알아간다기보다는 알아가면서 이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인지를 알아가는 방식으로 그렇게 순서를 조금만 바꾸시면 오히려 상대방을 알아가는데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진실은 단호함 앞에서만 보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즐거움과 그리고 이런 아름다운 마음에서, 열린 마음에서 보이는 경우가 더 많으니까요. 우리 일 번 분들은 칠월에 일 번 분들에게 호감을 느끼고 다가오실 만한 분이 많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너무 철벽은 치지 마시고 열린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과 어울리면 오히려 상대방을 더 잘 파악하면서 그 중에 가장 좋은 사람을 알아보실 수 있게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일 번 리딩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 번 리딩 하도록 할게요. 이 번 분들은 일하는 곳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되지 않을까 싶, 이 번 분들은 일하는 곳에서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같은 직장이나 학교 이런 곳이 아니더라도 거래처라던가 아니면 일하면서 자주 가게 되는 곳, 그런 곳에서 우리 이 번 분들이 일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곳, 이런 곳에서 새로운 인연이 이 번 분들에게 다가오지 않을까 싶어요. 카드가 재밌게 뜬 게 우리 이 번 분들의 개인적인 상황이라고 해야 할까요? 심리적인 부분에서 칠월의 전반적인 흐름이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은 분명히 있지만 이 번 분들의 칠월의 일적인 에너지가 굉장히 올라간다고 나와 있어요. 능력치 자체가 높아져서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게 된다고 해요. 여기 갑작스러운 변화를 뜻하는 카드가 나오고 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의 질투를 받을 수 있을 만큼 성과가 올라간다고 카드가 나와서 승진을 하시는 걸 수도 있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확장을 하시게 되거나 이런 류의 단순히 직장 내에서 뭐 한 일을 뭐 안전하게 잘 처리를 했다, 이런 종류의 가볍다기보다는 좀 더 더 큰 성과로 보여져요. 완전히 실질적으로 뭐 성과가 난 부분이 아니더라도 어, 좀 주춤했던 부분에 대해서 다시 앞으로 나아갈 만한 원동력을 갖게 되고 일적인 부분에서 활력을 갖고 일에 집중해서 앞으로 달려나가시는 모습으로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모로 칠월 전반적으로 우리 이 번 분들이 많이 노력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성과도 있는 부분들이 나와서 연애는 완전 뒷전인 느낌은 아니지만 연애를 하고는 싶어, 하지만 지금 이 일이 더 중요해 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너무 일적인 부분에 대한 열정이 가득하다고 나왔는데요. 그런데 오히려 이러한 점이 이성분들에겐 굉장히 많은 호감으로 다가올 것 같아요. 이 각각 허브 오라클에서 애정적인 부분에서 정말 강하게 매력 어필이란 뜻을 가진 카드들이 이렇게 모두 이 번 분들에게 나왔어요.
특별히 우리 이 번 분들이 내 매력은 이래 라는 식으로 이성적인 어필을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자꾸만 우리 이 번 분들의 매력이 주변 이성들에게 흘러넘치게 돼서 상대방을 끌어들인다고 해요. 이 번 분들의 바쁘고 자신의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모습이 이성분들에게 너무 강력한 매력으로 다가갈 것 같은데요. 그래서 카드가 좀 재밌어 보이는 게 우리 이 번 분들은 지금 일보다는 일적으로 내 일에 그냥 열심히 집중을 하는 것뿐인데 그 모습에 반해서 이렇게 홀리듯 이 번 분들에게 거절당하더라도 한번 말이라도 걸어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은근슬쩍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분들이 많아질 것 같아요. 우리 이 번 분들 칠월 좋은 카드에서도 일적인 공간에서 이렇게 누군가가 애정적으로 다가올 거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 너무 철벽만 치지 말고 마음을 열고 있으라고 해요. 본인의 일을 열심히 하는 건 하는 거지만 우리 이 번 분들 일을 하는 와중에 이렇게 새로운 연애를 하고 싶다는 마음도 분명 마음 한켠에 어딘가에 있으시다고 하니 철벽만 치지 않는다면 우리 이 번 분들의 열정에 반해서 먼저 다가오신다고 해요. 상대는 그냥 저 사람 나쁘지 않은데 라는 마음이 아니고 우리 이 번 분들에게 진심으로 반해서 거절당하더라도 진짜 놓치면 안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좀 거침없이 다가오시는 분이라고 해요. 일단 연락이라도 받아보시면서 일과 사랑을 모두 쟁취하시길 바랄게요. 우리 일 번 분들의 일적인 부분에서 이렇게 급격한 변화를 뜻하는 카드가 나온 만큼 그래서 너무 바쁜 와중에 좀 거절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철벽을 치지 말라는 카드가 나온 것도 같은데요. 이 번 분들은 칠월 한 달이 너무 바쁘더라도 애정적인 부분에 대한 마음은 분명히 있으니 너무 뒷전으로는 하지 마시고 새로운 인연분이 다가올 정도의 물꽃 정도는 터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이 번 리딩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삼 번 리딩 하도록 할게요. 삼 번 분들은 칠월 달에 누군가의 관계 진척은 분명히 있어 보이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분은 이미 예전부터 삼 번 분이 짝사랑했던 분이라기보다는 칠월 달에 새롭게 호감을 느끼게 되실 분으로 보여져요. 이분은 삼 번 분이 느끼시기에는 삼 번 분보다 좀 많이 잘난 분이어서 어, 내가 만날 수 있을까? 이 사람이 나한테 이성적 호감을 느끼기는 할까? 라는 마음이 들 만큼 멋지고 괜찮은 분이신 것 같아요. 하지만 실은 이분도 우리 삼 번 분에게 보자마자 강한 이끌림을 느끼게 되실 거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삼 번 분들이 혼자 겁을 먹고 마음을 정리하려고 노력을 하실 수 있지만 상대방이 먼저 이렇게 다가오신다고 해요.
삼 번 분은 불안한 마음은 정리를 하고 나름 용기를 내서 상대방 분과 마음을 나누고 썸을 타기 시작하실 것 같은데요. 이 썸을 타는 와중에도 우리 삼 번 분들은 굉장히 강한 불안감을 느끼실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정말 내 사람이기는 할까? 이 사람이 정말 내게 진심이기는 할까? 라는 불안감을 느끼시게 될 것 같은데요. 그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우리 삼 번 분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게 돼서 오히려 상대방 분이 이렇게 상처를 받게 되시는 게 아닌가 싶어요. 상대방 분은 우리 삼 번 분의 불안한 마음을 포용하고 잘 보듬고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려고 하지만 삼 번 분들은 시작에 있어서 용기는 내고 있지만 은연중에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는 의심이 내재되어 있었던 탓에 상대방 분이 상처받게 되는 건 아닌가 싶어요. 아니면 순서를 조금 바꿔서 말씀을 드리자면 상대방 분이 이렇게 우리 삼 번 분들의 태도에 상처를 받고 조금 전과 같이 마음을 표현한다던가 다가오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 삼 번 분들이 오히려 당혹감을 느끼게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갑자기 왜 이러지? 어, 분명히 나한테 호감을 어느 정도는 갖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태도가 바뀌었지? 라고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분과의 어떠한 관계성을 갖는 데에는 나름대로 우리 삼 번 분들이 용기를 내고 그리고 주변의 안 좋은 기억들을 지우고자 나름 시작을 한 부분이지만 이 관계를 이어나가는 데에는 조금은 그 용기가 부족하지 않았나 싶어요. 여기 우리 삼 번 분들의 좋은 카드를 보면 어쩌면 과거의 상처 때문에 스스로 몸을 사렸던 게 아닌가도 싶은데요. 새로운 관계는 새로운 관계라고 말하고 있어요. 피닉스는 죽었다가 새로 살아나는 새이잖아요. 죽었다가 새로 태어난다는 것은 정말 새롭게 인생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 전에 삶을 쭉 이어나가는 것이 아니고요. 새로운 누군가를 만나고 서로 알아가는 부분에 대해서 불안해하지 말라고 해요. 상대방을 좀 믿을 필요가 있다고 말을 하는 것 같은데요. 이 관계에서 상대방의 진심이라던가 이 상황이 진심인 상황이라는 것을 의심하지 말라고 해요. 이 상대방분은 우리 삼 번 분들의 뭐 모든 완전한 것들을 다 알지는 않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러한 불안한 마음이라던가 좀 안 좋은 의심 같은 것들도 어느 정도 포용할 마음이 있고 그걸 자기가 보듬어 줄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다가오시는 분인 걸로 보여져요. 그런데 굉장히 모순적이게도 이렇게 삼 번 분들을 포용할 만한 마음을 가지고 상처를 치유해 줄 만한 분인데도 불구하고 삼 번 분들은 자신의 상처가 두렵고 또다시 상처받고 싶지 않다는 마음 때문에 오히려 상처를 치료해 줄 수 있을 만한 분을 상처를 주고 그로 인해서 오히려 삼 번 분들이 상처를 받게 되는 경우가 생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카드에는 일반적인 웨이트 계열처럼 강한 애정적인 메시지도 있지만 불안감과 어, 어떠한 일이 아직 해결해야 될 부분이 남아있다라는 의미도 함께 내포되어 있어요. 누군가 시작하고자 할 때 이렇게 스스로 불안한 마음을 지우고 용기를 내야 할 만큼이라면 어쩌면 상처 자체가 있는 게 아니고 삼 번 분들이 좀 자존감이 낮은 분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상대방 분을 너무 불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삼 번 분은 삼 번 분이 느끼기에 너무나도 매력적이고 잘난 분이 우리 삼 번 분들에게 강한 이끌림과 매력을 느낄 만큼 굉장히 매력적인 분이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우리 삼 번 분들의 약한 부분까지 안쓰럽게 여기고 보듬어주기 위해서 다가오는 이분을 너무 스스로를 가두기 위해서 상대방에게 상처 주지 마시고 좋은 만남 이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삼 번 리딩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사 번 리딩 하도록 할게요. 사 번 분들은 칠월 달에 애정적인 부분에서 좀 허무함을 느끼고 굳이 누군가 새로운 사람을 만날 필요가 있을까라는 좀 마음을 갖게 되실 것 같아요. 음, 누군가 새롭게 만나게 되고 또 서로 알아가야 되고 썸을 타야 되고 그러면서 어렵게 어렵게 연애를 시작하고 연애를 하면서 복닥복닥하는 이러한 모두한 과정이 좀 이제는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시게 될 것 같아요. 약간 카드에서 이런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어, 사람은 배신해도 돈은 배신하지 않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좀 일에 집중하게 되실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한 만큼 정직하게 결과가 나오는 것이 차라리 편하다고 느껴서 스스로 마음을 잠그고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것에 만족하며 지금 내 일에 집중을 하겠어 라고 생각하시게 될 것 같은데요. 뭐 굳이 직장이 아니더라도 지금 사 번 분들이 하시는 뭐 굳이 직장이 아니더라도 지금 사 번 분이 하시고 계신 일을 연애보다는 좀 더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그 일에 집중하게 되실 것 같아요. 이러한 부분이 주변 이성분들에게도 여과 없이 느껴질 것 같은데요. 주변 이성분들이 보기에 칠월에 사 번 분들은 다가서기 굉장히 어렵고 지금 일 외에는 아무것도 관심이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 애정적인 부분에서 지금 누군가 만날 생각이 전혀 없다는 것을 충분히 주변 이성분들도 느끼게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다가가면 백 퍼센트 거절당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사 번 분들의 칠월 전반적인 분위기를 보면 뭐 나도 모르게 철벽을 치게 된다. 뭐 애정적인 부분이 싫은 건 아니지만 지금 현재로선 일이 조금 더 중요하다. 이런 느낌의 녹록한 분위기가 아니에요. 정말 스스로 본인이 원해서 난 지금 일만 하고 싶어. 누군가와 만날 생각이 없어 라고 하면서 본인이 의도한 대로 철저하게 철벽을 치는 모습으로 보여져요.
어쩌면 기존의 은연중에 살짝 서로 마음을 표현한다던가 가볍게 연락을 나누셨던 이성분들이 있다면 상대방 분은 이런 갑작스러운 우리 사 번 분들의 변화에 좀 허무함도 느끼고 이게 무슨 일인가, 왜 갑자기 상대방이 나에게 이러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갑자기 누군가의 새로운 만남에 무상함을 느낄 정도라면 나름 어느 정도 계기가 있으실 것 같아요. 뭐 일적인 부분이든 굳이 애정적인 부분이든 굳이 한쪽으로 특정을 짓기보다는 뭔가 우리 사 번 분들이 허무함을 느낄 만한 어떠한 계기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조언 카드에서 보면 이러한 사 번 분들의 마음을 약간 이해해주는, 대변해주는 그런 느낌의 카드가 나왔어요. 조언 카드들을 전반적으로 살펴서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칠월 동안의 애정적인 부분에서 사 번 분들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약간 이런 느낌의 카드가 나왔어요. 지금 이 순간 사 번 분이 스스로 일 순위가 될 필요가 있다고 해요. 사 번 분이 원하시는 게 있다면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해요. 단지 우리 사 번 분들이 어, 나는 연애를 하지 않을 거야, 이제 일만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셨다 하더라도 그러한 마음을 본인을 구속하는 데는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그냥 정말 어, 나는 일을, 일에만 집중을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셨지만 어, 저 사람을 보면 내 마음이 살랑살랑 움직이면서 다시 연애가 하고 싶어지네? 라는 마음이 들었을 때 아니, 아니야, 나 연애 안 하기로 했는데 이게 무슨 짓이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그렇게 마음이 변하면 그냥 유연하게 아, 이제 내 마음이 좀 열렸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그냥 정말 우리 사 번 분들이 마음이 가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이 모든 걸 해결을 해줄 거예요. 만약 오래 걸린다고 이어지지 않을 인연이라면 그건 우리 사 번 분들의 인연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생의 인연이라는 카드인데 천년을 기다려서 만나는 인연의 카드인데 한 달 혹은 몇 달을 더 기다린다고 해서 우리 사 번 분들을 놓쳐버릴 분이라면 그건 진짜 인연이 들어온 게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지금 단순히 연애를 하고 싶지 않다고 한다면 충분히 안 하셔도 돼요. 하지만 이런 와중에 내가 연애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다면 연애하시면 돼요. 지금 감정은 우리 사 번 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사 번 분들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 사 번 분들이 행복하기에 필요한 요소들은 충분한 것들이라고 해요. 지금 이 순간 우리 사 번 분들은 하고 싶은 거 다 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사 번 리딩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 번 리딩 하도록 할게요.
오 번 분들은 어, 재회운이 좀 강하게 들어왔는데요. 만약에 저는 재회할 상대가 없어요. 전에 만났던 사람이랑은 절대 다시 만나고 싶지 않아요. 라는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약간 이전에 만났던 연인분을 좀 떠올리게 하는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약간 과거에 대한 이슈를 표현하는 카드들이 좀 많이 떠서 좀 여러모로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전반적으로 차근차근 리딩을 해드리자면 일단은 재회의 운이 조금 더 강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꿈에 그리던 재회를 하시게 되지만 마냥 행복한 모습으로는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어, 좀 헤어졌던 부분이라던가 안 좋았던 부분에 대한 것들을 되새김질하면서 또 그런 일이 일어나진 않을까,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싸우게 되진 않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보완을 하고 다시 고쳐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여러 가지 생각들로 스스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마음고생을 좀 하시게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상대방 분은 나름 우리 오 번 분들과 좀 재회를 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나름대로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이별에 있는 동안 다시 행복한 관계로 돌아가고 싶다라는 그 관계로 다시 회복을 하고자 노력을 하시는 모습인데, 그와 대조적으로 우리 오 번 분들은 많이 불안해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만약에 재회할 사람이 없다던가 아니면은 전 연인과는 절대 만나지 않을 거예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니면 전 연인분이나 이전에 인간관계든 어떠한 문제로든 우리 오 번 분들에게 상처를 줬던 분을 약간 뭐 외모적으로든 아니면 사소한 습관이라던가 그러한 부분이 닮아서 그분을 떠올리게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어, 상대방 분은 어, 재회운과 마찬가지로 우리 오 번 분들에게 충실히 마음을 표현을 하고 기본적인 성향 자체도 좀 성실한 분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우리 오 번 분들을 위해서 무엇이든 해주고 싶고, 어, 잘해주고 싶고 이런 마음을 갖고 대하시는 분인데, 이 관계의 시작은 분명히 우리 오 번 분들도 바랬던 부분이지만 너무나도 많은 불안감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과거의 이슈들이 보이기 때문에 이전과 같은 상처를 받지 않기 위해서 너무 아둥바둥하는 모습으로도 보여져요. 재회운이든 새로운 인연이든 이렇게 우리 오 번 분들과 좋게 지내고 싶고 더 좋은 관계로 나가고 싶고 함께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런 분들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오 번 분과 상대방 분의 온도 차이가 너무 강하게 나는 것 같아요. 에이스 카드가 두 장이나 뜬 만큼 어, 재회운이어도 이제 정말 그 기존의 것들은 다 정리를 하고 새롭게 시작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걸 수도 있고, 어, 재회운이 아니고 새로운 인연분이라면은 오 번 분들과 정말 더 멀리 깊은 관계로 새롭게 시작을 하고 싶다, 연인 관계를 시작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인 걸로 보여져요.
조언 카드에서도 어, 과거에 너무 얽매이지 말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 오 번 분들이 얼마나 사랑을 할 만한 자격이 있는지, 사랑스러운 사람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잊지 말라고 해요. 오 번 분들은 현재 너무 과거에 얽매여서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다고 해요. 이제는 변화를 할 때라고 해요. 오 번 분들은 충분히 연애를 할 만한 자격이 있는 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진 속에 남아있는 과거를 바라보면서 스스로 맞아, 난 이렇게 힘들었어. 괴로웠어. 아, 또 이렇게 힘들긴 싫어. 또 이렇게 힘들지도 몰라. 라고 생각하면서 스스로를 과거를 조심한다는 명목하에 과거를 답습하려고 하시려는 모습처럼 보여져요. 상대방 분은 오 번 분에게 진심으로 노력하고 있고 행복한 미래를 꿈꾸고 있는 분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 관계는 우리 오 번 분이 마음을 조금만 긍정적으로 바꾼다면 충분히 행복한 관계로 흘러갈 수 있다고 해요. 오 번 분이 원하던 꿈에 그리던 그 이 연애를 하실 수 있는 운이 들어왔는데 일어나지 않는 일들로 인해서 너무 걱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 어쩌면 이렇게 스스로 불안한 마음이 강한 만큼 이러한 불안한 마음을 잠재우고자 하는 마음에서 아예 상대방 분과의 관계를 끝내고자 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재회운이라면 상대방 분은 오 번 분에게 본인의 진심을 깨닫고 오시는 거고, 새로운 분은 그분은 분명히 과거의 그분과는 아예 다른 분이라고 해요. 성실하고 오 번 분들의 모든 것을 포용해 줄 만큼, 그리고 더 먼 미래를 꿈꿀 만큼 우리 오 번 분들에 대한 마음이 진심인 분이라고 보여져요. 상대방 분이 뭐 전에 만났던 재회운으로 들어온 분이든 새로운 인연분이든 상대방 분의 마음이 오 번 분에게 진심인 건 변하지 않는 부분이니 부디 과거에서 이제는 벗어나서 부디 행복한 연애를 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오 번 리딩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모든 리딩 마무리했는데요. 전에도 말씀드린 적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누군가의 매력을 표현할 때 칭찬의 말 중에 가장 좋아하는 말이 어, 사랑스럽다라는 말이에요. 감정 자체를 스럽다라고 표현할 만큼 상대방이 얼마나 매력적일까 생각을 하면 어, 정말로 가장 이쁜 말이 아닌가 싶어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사랑스러운 존재인지 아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럽습니다. 오늘의 리딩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 솔로이신 분들은 제가 한 리딩보다 더 아름답고 핑크빛의 연애가 시작이 되도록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고 언제나 행복한 하루 되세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